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유연입니다. 오늘은 일본어 기초 문법 중 동사의 기본형과 그룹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동사의 특징과 그룹 나누기, 그룹과 관련된 퀴즈를 풀어보고 그에 따른 예시도 살펴보겠습니다. 동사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무엇 하다 라는 모든 동사의 기본형은 우단으로 끝납니다. 다시 말해 마지막 꼬리는 우의 발음이 포함된 글자로 끝납니다. 오른편 오십 음도 표에서 이 부분이 우단입니다. 동사의 기본형은 세 가지 그룹으로 나뉩니다. 이렇게 그룹을 나누는 이유는 해당 그룹에 따라 활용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먼저 간단한 삼 그룹부터 볼게요. 단 두 개, 하다의 의미를 갖는 스루와 오다의 의미를 갖는 쿠루입니다. 두 개밖에 없으니까 지금 바로 외워볼까요? 다음 이 그룹입니다. 기본형 글자가 루로 끝나면서 그 바로 앞에 오는 글자가 이 단 또는 에단인 경우 이 그룹에 해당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루 바로 앞에 오는 글자가 이 발음 또는 에 발음으로 오는 경우 이 그룹에 해당합니다. 예시를 볼게요. 여기서는 의미가 아닌 글자에 주의하며 설명드릴게요. 먼저 미, 루, 루 바로 앞 글자가 이의 발음인 이 단으로 왔으니까 이 그룹에 해당합니다. 다음 다, 베, 루, 루 바로 앞 글자가 에의 발음인 에단으로 왔으니까 역시 이 그룹에 해당해요. 마지막 일 그룹입니다. 기본형 글자가 루로 끝나면서 그 바로 앞에 오는 글자가 아단, 우단, 오단인 경우 일 그룹에 해당해요.
다시 말하자면 루 바로 앞 글자가 아발음, 우발음, 오발음으로 오는 경우 일 그룹에 해당합니다. 역시 예시를 볼게요. 글자에 주의해주세요. 아루, 루 바로 앞 글자가 아의 발음인 아단으로 일 그룹, 즈크루, 루 바로 앞 글자가 우의 발음인 우단으로 일 그룹, 노루, 루 바로 앞 글자가 오의 발음인 오단으로 일 그룹에 해당합니다. 또 루로 끝나지 않은 모든 동사들은 일 그룹에 해당해요. 예시를 보면 아, 우, 이, 쿠, 하나스 이런 식으로 동사의 기본형 끝이 루로 끝나지 않은 경우는 일 그룹에 해당합니다. 또 여기서 주의해 볼 동사는 예외의 동사입니다. 예를 들어 하시루, 루 바로 앞 글자가 이의 발음인 이 단이 왔으니까 규칙대로라면 이 그룹에 해당하지만 일 그룹으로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음 가에루, 루 바로 앞 글자가 에의 발음인 에단으로 왔으니까 이 그룹처럼 보이지만 예외 일 그룹으로 기억하셔야 합니다. 슬프게도 이렇게 예외의 동사는 나올 때마다 기억해 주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구분을 좀 두고 예외 일 그룹으로 기억하신다면 좀 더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자, 정리를 해보자면 삼 그룹은 단 두 개, 스루, 쿠루 바로 외워주시는 게 좋겠고 이 그룹 동사는 바로 루 앞이 이 단 또는 에단으로 오는 경우로 내가 삼 그룹과 이 그룹을 확실히 알고 있다면 나머지는 일 그룹이라고 편하게 기억해 주세요. 이번엔 동사의 그룹 퀴즈입니다. 아래 동사가 어느 그룹에 해당하는지 맞춰보세요. 타다는 너르, 그룹은 일 그룹입니다.
乗る、
루 바로 앞이 오의 발음인 오 단이기 때문이죠.
보다,
見る、
見る 그룹은 이 그룹입니다. 루 바로 앞 글자가 이의 발음인 이 단입니다. 오다,
来る、
くる 그룹은 삼 그룹입니다. 삼 그룹은 딱 두 가지 동사가 있는데요. 그중 하나인 오다의 来る입니다. 놀다,
遊ぶ、
遊ぶ 그룹은 일 그룹입니다. 루로 끝나지 않은 모든 동사 일 그룹에 해당합니다. 먹다,
食べる、
食べる 그룹은 이 그룹입니다. 루 바로 앞 글자가 에 발음인 에단입니다. 하다,
する、
する 그룹은 삼 그룹입니다. 삼 그룹에 해당하는 단 두 개의 동사 중 하나, 하다의 する입니다. 달리다,
走る。
走る 그룹은 이 그룹일까요? 정답은 예외 일 그룹입니다. 루 바로 앞 글자가 이의 발음인 이 단으로 왔지만 예외이니까 일 그룹에 해당합니다. 그럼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예시 A는 자주 사는 물건을 묻는 내용입니다. 대화를 들어볼게요.
コンビニでよく買うものは何ですか？
飲み物とお菓子です。
단어를 보면 편의점을 コンビニ, 사다, 買う, 구체적인 물건을 의미하는 것을 もの, 음료, 飲み物, 과자를 お菓子라고 읽습니다. 여기서 동사 바로 뒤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 그대로 수식하면서 해석만 사다 것에서 사는 것으로 합니다. 해석을 해보면 편의점에서 자주 사는 물건은 뭐예요? 하는 물음에 음료와 과자예요 하고 대답합니다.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コンビニでよく買うものは何ですか？
飲み物とお菓子です。
예시 B는 취미를 묻고 답하는 장면입니다. 대화를 들어볼게요.
田中さんの趣味は何ですか？
YouTube を見ることです。鈴木さんは？
私は料理です。
단어를 짚어보면 취미를趣味, 유튜브를 유튜브, 보다라는 동사는 미루, 추상적인 것을 나타내는こと, 요리를 료리라고 읽습니다. 여기서 보다라는 동사 뒤에 명사가 오는 경우 그대로 수식하면서 보다 것에서 보는 것으로 해석하여 동사를 명사화 시켜줄 수 있습니다. 또 취미를 料理です, 요리예요 라고 명사를 활용해 얘기할 수도 있고 料理をすることです. 요리를 하는 거예요. 또는 料理を作ることです. 요리를 만드는 거예요. 라고 동사를 활용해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해석을 해보면 타나카 씨의 취미는 뭐예요? 라는 물음에 유튜브를 보는 거요. 스즈키 씨는요? 하고 되물어 봅니다. 이에 저는 요리예요. 하고 대답하네요. 그럼 다시 한번 내용을 들어볼게요.
田中さんの趣味は何ですか？
YouTube を見ることです。鈴木さんは？
私は料理です。
지금까지 배운 동사를 정리해 볼게요. 먼저 모든 동사는 우단으로 끝난다는 특징이 있었죠. 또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눌 수 있는데 간단한 삼 그룹부터 볼게요. 단 두 개, 하다의 스루, 오다의 크루입니다. 다음 이 그룹. 기본형 글자가 루로 끝나면서 그 바로 앞에 오는 글자가 이 단 또는 에단인 경우 이 그룹에 해당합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루 바로 앞 글자가 이의 발음 또는 에의 발음인 경우 이 그룹에 해당합니다.
마지막 일 그룹입니다. 기본형 글자가 루로 끝나면서 바로 앞에 오는 글자가 아단, 우단, 오단으로 오는 경우 일 그룹에 해당합니다. 다시 말하면 루 바로 앞 글자가 아발음, 우발음, 오발음인 경우 일 그룹에 해당합니다. 또 루로 끝나지 않은 모든 동사들은 일 그룹에 해당합니다. 여기서 주의해볼 동사는 예외의 동사입니다. 예를 들어 하시루, 루 바로 앞 글자가 이 발음인 이 단으로 왔으니까 규칙대로라면 이 그룹이지만 일 그룹에 해당합니다. 한 번 더, 가에루, 루 바로 앞 글자가 에 발음인 에단으로 왔으니까 이 그룹처럼 보이지만 역시 일 그룹에 해당해요. 그래서 좀 구분을 두고 예외 일 그룹으로 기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좀 더 쉽게 보자면 삼 그룹은 단 두 개, 하다의 스루, 오다의 그루입니다. 다음 이 그룹은 루 바로 앞 글자가 이 단 또는 에단으로 오는 경우 이 그룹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삼 그룹과 이 그룹을 확실히 알고 있다면 나머지는 일 그룹이라고 참고하시면 쉽겠죠. 여기까지 오늘 일본어 기초 문법 중 동사의 기본형과 그룹 나누기를 배워보았는데요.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의 일본어 학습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